이제 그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어, 지금까지 했던 것들은 이제 transformer 이엠에프라는 거 있죠. Transformer EMF. B phi가 얘는 이제 phi는 어, 시간 함수고 이렇게 디티분의 d phi는 어, dt, 이것은 영이 아니고 변화하고 있고, 그 디티분의 ds t 이건 영이다. 그러니까 회로는 회로는 고정되어 있는 거죠. 회로는 고정되어 있죠. 회로 고정되어 있고, 이건 이제 flux가 magnetic field, 예, field가 변화하는 거죠. 회로는 고정되어 있고 회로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그 안에서 magnetic field가 변하는 그런 상태예요. Magnetic flux가 변하는 상태. 근데 flux는 가만히 있는데, 예를 들면 이 flux는 가만히 있는데 이 움직인다든지, 회로가 움직인다든지, 회로가 커진다든지, 이렇게 회로 내, 내부 면적이 커진다든지, 회로 전적이 커진다든지, 줄어든다든지 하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그게 반대로, 그러니까 이, 이거랑 반대로 디티분의 디비는 변화가 없는데 이건 고정되어 있어요. Field는 고정되어 있는데 field는 변화가 없어. 그런데 회로가 디티분의 디에스티가 영이 아닌 경우, 회로가 변화, 회로가 크기 변화, 위치나 크기가 변화하는 경우, 이런 경우를 우리가 motional 이엠에프라고 해요. Motional 이엠에프. 예를 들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도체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도선이 이렇게 돼, 도선이 이렇게 된 도선이 얹어져서 도체가 이렇게 얹어서 이것이 움직이고 있다. 움직이고 있다. 여기 도선이기 때문에 이, 이게 하나의 그 폐곡선이죠. 여기 전, 이, 이 안에 있는 magnetic flux가 변화하게 되면, magnetic flux가 변화하게 되면 전류가 흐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지금 내부의 magnetic flux는 균일하게 쭉 있다고 가정할 적에 가만히 있어. 그 균일하게 있으면서 또 이제 그 변화가 없다라고 한다면, 변화가 없으면 가만히 이게 있게 되면 전류는 흐르지 않죠. 이엠에프도 생기지 않고. 그런데 이게 이렇게 변화하게 되면 여기 있던 것이 이쪽으로 왔다. 그러면 원래 이만한 사이즈였던 그 내부 면적이 옮겨오게 되면 여기, 여기까지 아까, 아까 여기 있던 것이 만약에 이렇게 있던 것이 여기까지 옮겨왔다. 이렇게, 이렇게 옮겨왔다. 그러면은 아까 이만했던 그 내부 면적이 지금 이만큼 더 커지게 되겠죠. 내부에 통과하게 되는 magnetic flux가, 내부 통과하는 magnetic flux가 변화하고 있는 거죠. Magnetic flux가, 전체 magnetic flux가. 그래서 그런 경우에 어, 이엠에프가 생길 수가 있어요. 우선 그거를 이제 그 이해하기 위해서 여기 내부에, 여기 내부에 보통 이제 이렇게 그 이렇게 이렇게 좀 균일하게 magnetic field가 이렇게 이렇게 비티, 아, B 이렇게 T가 아니라 더 이상 B 이렇게 고정되어 있다. 그냥 비제로 이렇게 고정되어 있다 해보죠. 이렇게. 제로. 그런 상황에서 여기에 지금 뭔가 도체가, 지금 이 도체가 이렇게 움직이는 상황 생각해보죠. 이 도체를 이렇게 움직이는 상황 생각해보면은 그 일 번, 이 번 어떻게 했나? 어, 여기 지금 그 책에서는 여기를 일 번, 이 번 이렇게 해놨는데 지금 그 지금 이게 figure 칠 다시 이입니다. 여기 번호를 갖다가 여기 일 번, 이 번 이렇게 해놨는데 일 번, 이 번을 이렇게 그냥 놓게 되면은 뒤에 있는 여러 가지 내용에서 부호가 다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이거 잘못됐어요. 이것이, 이것을 이, 일 바꿔, 바꿨어야 돼요. 이렇게. 그거 지금 책에서 좀 잘못된 부분이라서 고쳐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이쪽 방향으로 디엘이다. 어. 이것을 갖다가 우리 이쪽 방향으로 디엘, 그 방향은 이쪽인데 이제 음, 그 이쪽 방향으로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갖다가 이걸 미소, 미소 길이라고 해갖고 이게 이제 미소 길이 전체 이 중에서 어떤 이 미소 길이 한 부분만 보는 거예요. 여기서 요만큼을 잘라볼까요? 이건 디엘이라고 하면은 그 디엘이 이걸로 확대한 것이 이거죠. 이거 이 디엘을 확대해 본 거죠. 여기에 magnetic flux가 지금 다 나오는 방향으로 있다고 할 적에 거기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거 이것과 관계없이 지금 이렇게 디엘이라는 구간에서, 잠깐만요.
음. 디엘이라는 구간에서 생기는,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생기는 이엠에프를 구하려면 이제 이 안에서 전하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도체니까 내부에는 전자들이 있을 거예요. 전자들. 전자들이 노랑으로 그려볼까요? 전자들이 이렇게 있을 텐데 이 전자들이 지금 이쪽 방향으로 움직이니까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움직이니까 magnetic flux는 이렇게 돼 있고 움직임은 이렇게. 그런데 사실은 이 오른손 가지고 그 판단할 적에 이 오른손 엄지손가락 방향이 항상 전류의 방향이에요. 전류의 방향. 전류는 전자 움직임과는 반대 방향이죠. 전자가 이렇게 움직였다. 그럼 전류는 저쪽 방향으로 흐르는 거예요. 이렇게 흐르고 magnetic flux가 이쪽에도 있으니까 위로 움직이겠죠. 위로. 그래서 이 전자들은 전부 위로 움직여서 이렇게 이동하게 될 거예요. 이렇게 이동해서 여기에 전자들이 이렇게 이렇게 쌓이겠죠. 그럼 상대적으로 여기는 플러스 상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전계가 형성이 되죠. 전계가 이쪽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전계가 이렇게 형성돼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봅시다. 이 지금 이렇게 상당히 그 진행된, 그러니까 전, 전계가 저, 여기 있는 그 이것이 이렇게 움직여서 여기 있는 전자들이 이쪽으로 이렇게 움직여서 전자들이 쌓여 있고, 여기 이제 상대적으로 플러스, 상대적으로 마이너스인 상태의 전계가 있는 상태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움직이려고 하는 이 전자는 이 전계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을 거예요. 사실 그 과정이 길게 이어지는 게 아니라 순식간에 거의 뭐 십의 마이너스 이십사 층, 이십사 승 초, 뭐 그 정도로 아주 짧은 시간 동안에 그런 게 일어나기 때문에 거의 순간적으로 그 이렇게 되고, 그 얘 이거 저 전계의 영향도 받겠죠. 전계에 의해서 얘가 가려고 하면 이 마이너스 때문에 서로 반발력을 갖게 되는데, 그걸 바로 이제 전기력이라고 하죠. 그래서 전계가 이렇게 존재하게 되면 전기력 큐이만큼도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얘, 얘는 이쪽 방향으로 움직이려고 하는 자기력, 음, 음, 빨간색으로 합시다. 이쪽 방향으로 움직이려고 하는 자기력 에프엠과 이쪽 방향 반대 방향으로 밀치려고 하는 전기력 에프이가 동시에 작용하죠. 이때 에프엠은 Q, U cross B라고 하는 움직이는 전하에 작용하는 힘, 움직이는 전하에 작용하는 힘, 그 어, Lorentz force equation 육 장에 처음 나왔던 거죠. 그 이 식에 의해서 지배받고, 그리고 전계 이에 대해서 이것이 받는 힘이라는 것은 에프이라고 하는 것은 큐이 이렇게 지배받죠. 근데 이때 이것이 지금 여기서는 E 마이너스 이죠. 이거 마이너스 이죠. 이것이 두 개 합쳐져 가지고서 이건 방향이 방향이 반대이면서 그 크기가 같은 그런 상태에서 이것이 이제 평형을 이루겠죠. 마지막에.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움직이다가 어, 평형 상태에 도달하게 되면 이 위로 향하는 힘과 아래로 향하는 힘이 같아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평형 상태에서는 평형 시간이 흘러서 평형 상태가 되면, 시간이 흘러서 평형 상태가 된다는 것은 사실 이제 그 걸리는 시간이 뭐 십의 마이너스 이십사 승 초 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순식간에 일어나는 거예요. 이것이 에프엠과 에프이를 더했을 적에 영이 되는. 그래서 electric field는 U cross B. 아, 다시 할까요? 마이너스 이유 cross B 플러스 마이너스 이, E. 이 전기력입니다. 이건 자기력이고 합친 것이 영이 된다. 그때 그래서 여기 생긴 electric field라는 것은 음, 없어지고 없어지고 마이너스 U cross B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생긴 여기서 여기까지 생기는 이엠에프 이엠에프로 계산하게 되면은 다시 말해서 전위차로 계산하면 전위차는 전위차라는 건 마이너스 integral 낮은 데에서부터, 낮은 데라는 것은 여기서 여기가 낮죠? 여기 높고 낮은 데가 지금 아까 이, 일이 아니라 일, 이라고 바꾸라겠죠? 일에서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U cross B의 dl 됩니다. 마이너스 하니까 없어지겠네요. 그래서 이엠에프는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U cross B 디엘이다.
지금 이제 에, 그렇죠. 이제 책에 있는 그 이, 이 식과 일치하게 되는데, 일치하게 일에서 이까지 U cross B dl 이렇게 나오려면 사실은 이게 일이고 이게 이가 되는 그런 식으로 그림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것을 아까 얘기했어요. 이렇게 구해지는 일에서 이까지 U cross B dl 이것을 motional EMF, 움직임 때문에 생기는 그런 이엠에프라고 해요. Motional 이엠에프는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 Motional 이엠에프는 transformer 이엠에프는 그냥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어, B 파이를 갖다가 T 디티분의 D 이것이 transformer 이엠에프. 근데 motional 이엠에프는 이렇게 구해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거에 대해서 한번 해봅시다. 이것이 지금 어, 예제 칠 다시 이로 예제 칠 다시 이로 표현하고 있는데, 아 그리고 지금 예제 칠 다시 이를 하기 전에 지금 이제 이렇게 짧은 디엘이라는 게 디엘이라는 짧은 구간에서는 이렇게 U cross B 일에서 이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만약에 이제 전체 이렇게 루프 모양으로 됐다든지 결국은 그 뭐 나중에 이렇게 어떤 데서 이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렇게 크게 이렇게 이런 것들이 움직인다든지 보통 그렇게 되겠죠. 그래야지만 이제 거기에 전류가 흐르겠죠. 짧은 이렇게 루프가 폐곡선이 이루어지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는 전류라는 것이 흘러도 이렇게 그 흐르는 게 제한이 되니까 루프 모양으로 폐곡선 모양으로 만들어야지만 전류가 제대로 흐르겠죠. 폐곡선 이 전체 구간을 C라고 한다면 이때 생기는 motional 이엠에프, 여기다 볼까요? Motional 이엠에프는 V는 U cross B dl 일에서 이가 아니라 폐곡선 전체. 그러니까 일에서 이 했는데 이것이 폐곡선 전체를 그러면 일에서 다시 일까지죠. 폐곡선 한 바퀴 돌 적에 해주는 그런, 이게 바로 이제 motional 이엠에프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한 바퀴 C에 대해서 구해주면 되는데, 예제 칠 다시 이를 해보세요. 예제 칠 다시 이는 X방향 좌표를 정했어요. 이걸 Y방향, 거기에 이렇게 도선이 이렇게 있다.
거기에 이제 이렇게 움직여요. 이런 도선이 이쪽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 그때 그 여기에 저항, 여기 번호가 여기는 일, 이, 일 prime, 일 prime. 여기 일 번, 여기는 이 번, 일 prime, 이 prime이라고 했군요. 이게 이제 움직여 나간 속도 U. 그리고 어, 여기에 저항을, 나중에 저항을 여기다가 이렇게 달아준다고 가정했어요. 이렇게. 이 저항이 이게 에, 비 제로 어, H, U, D에 되네요. 요 높이가 H. 여기에 지금 모든 위치에 이쪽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B가 존재하는 B는 어, S 방향으로 constant하게 비 제로다. 그때 어, 여기가 이제 플러스 어, 어, 이 양단에 이 양단에 걸리는 플러스라고 해야 이 양단에 걸리는 이 양단에 걸리는 여기 형성되는 이것으로 인해서 여기 형성되는 전 전위차 이엠에프를 구하라. 여기에 걸리는 전위차를 구하라. 이것이 움직임으로 인해서 이것이 움직임으로 인해서 <clears throat> 예, 이쪽 방향을 따라 이제 디엘이라고 한다면 디엘 이제 디엘은 어, Y 방향 에이와이 디와이가 되겠죠. 그것이 높이가 영에서부터 H까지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이렇게 움직여 나가게 되면 이제 U cross B 이것에 이렇게 이것에 의해서 계산해야겠죠. 그래서 이엠에프는 integral 한 바퀴 돌아서 하는 건데 여기서 여기까지만 움직이고 있으니까 어, 우선 봅시다. 전, 그 magnetic flux는 이쪽으로 향하고 있죠. Magnetic flux는 나오는 방향이고, 지금 움직임은 이쪽인데 여기 있는 전하들을 보게 되면 전하들이 절, 전자밖에 없으니까 전자들이 이쪽 움직이, 전자들이 이쪽 움직인다는 것은 전류가 움직임과 반대 방향으로 흐르는 거죠. 전류는 이쪽 방향으로 흐르고 magnetic flux는 나오고 전자들이 위로 가 흐르겠죠. 그래서 방향을 봅시다. 전자들이 다 위로 이렇게 움직여요. 전자들이 이렇게 움직이겠죠. 그래서 위로 움직이고 전자들이 전자들이 위로 움직여서 이렇게 이렇게 전류가 흐르려고 하는, 여기 만약에 그 저항을 연결해서 뭔가 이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전류가 흐르는 식이겠죠. 아, 전자들이 움직이겠죠. 전자들이. 전자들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전류는 반대 방향으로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방향부터 우선 따져보면, 자, 여기 다시 한번 봅시다. 전자들이 이, 이것이 이렇게 도선 움직이게 되면 이 안에 전자들이 이쪽으로 움직이는데, 전자들이 움직인다는 것은 전류가 반대 방향으로 흐르는 거죠. 전류 방향이 이쪽이에요. Magnetic flux는 나오는 방향이죠. 그래서 전자들이 이렇게 움직이게 돼요. 여기 있는 전자들이. 그래서 이쪽으로 다 전자들이 위로 올라가서 여기는 상대적으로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전자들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인다. 다시 말해 전류는 이렇게 흐르는 거죠. 전류 흐르는 방향. 전류 흐르는 방향부터 해봅시다. 전류는 이쪽 방향으로 흐르겠다. 이쪽 방향으로. 전류는 이쪽 방향으로 흐른다. 근데 이게 지금 전류가 이쪽 방향으로 흐르고 나면 이 방향이, 이, 이거 방향이 보통 우리가 할 적에 이 디엘의 방향은 전류의 방향으로 잡아주는데 지금 전류 방향과 반대 방향을 잡아갖고 나중에 애매해질 수가 있어요. 어쨌든 그거를 기억하고서 해봅시다. 그러면 이것은 속도는 이제 이 Y 방향으로 constant에서 이것이 유제로의 에이와이라고 합시다. 그럼 유제로의 에이와이 플러스 에이지의 비제로 그 다음에 디엘. 디엘이 그런데 이게 Y 방향이에요. Y. 에이와이, 디와이. 이게 사실은 그 애매한데, 원래 이 디엘이라는 건 전류의 방향과 일치하는 건데 전류의 방향과 반대기 때문에 이걸 이제 음, 뭐 그 일단 크기만 지금 이렇게 적어줬다. 왜 그러냐면은 바로 이제 그런 그 방향이 일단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노란 걸 해서 전류 방향이 이미 정해졌으니까 굳이 이 여기서 이제 그 방향을 다시 잡아가지고 혼동할 필요 없죠. 지금 이 방향이 전류 방향, 보통 그 전류가 흐르는 그 도선에서의 어떤 디엘은 전류 방향으로 잡아주는데 처음에 잡아줄 적에 디엘이 반대 방향으로 이 그, 어, 이쪽 방향으로 잡아줬기 때문에 이것이 전하가 움직이는 방향, 전자가 움직이는 방향 돼서 반대 방향이 돼요. 사실은 마이너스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유제로에다가 비제로에다가 제로에서부터 H까지 되는 거니까 H가 돼요. 이렇게 dy.
뮤 제로 비 제로 H 볼트가 되죠. 그런데 전류, 전류가 이렇게 흐르니까 여기가 여기 입장, 여기 입장에서 보면 여기가 플러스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돼요. 그래서 여길 플러스를 기준으로 하게 되면 이게 마이너스로 적어줘야 돼. 이렇게 전류가 흐른다는 거죠. 우리가 다른 건 생각하지 말고 이쪽 이렇게 전류가 흐른다는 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되죠. 저항이 R이라고 한다면 그때는 여기에서 dissipate 된 그 파워는 R분의 V제곱, 그래서 R분의 뮤 제로 비 제로 H의 제곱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어요. 또 쉬고.